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어, 제가 어, 어제 히카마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주말농장이나 텃밭에 에, 멕시코 감자라고도 하고요. 히카마 한번 재배를 한번 해보세요. 재배하기도 쉽고요. 어, 보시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어, 캐는 재미가 너무 재밌어요. 아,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은요, 히카마, 아, 처음 전정해 주는 거예요. 한, 한 일 미터 정도 컸을 때, 아, 원줄기는 좀 잘라 주시고, 어, 곁순을 좀 받아서 키우는 게 좋아요. 아, 히카마 처음 심을 때는, 어, 씨앗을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구매를 하셔가지고요. 어, 물에다가 하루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 하루나 이틀 정도 담가 놓으시게 되면은 가라앉는 거 있고 또 물에 뜨는 거 있어요. 물에 뜨는 거는 일 차적으로 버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에 가라앉는 것도 보면은 한 하루 정도 담가 놓으면은, 아, 이게 씨앗이 사-, 살은 건지 죽은 건지, 아니면 또 이렇게 돌처럼 딱딱히 굳어 가지고 물에 가라앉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다 건져내 주시고, 어, 살아있는 것만 골라서, 아, 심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에, 원, 원줄기를 잘라주면 이게 더 이상 자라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줄기는 한 일 미터 이상 컸을 때, 예, 한 번씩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씨앗 파종은, 어, 구멍 하나에 두 개씩 파종을 하세요. 왜냐면, 어, 하나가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는 두 개씩 파종을 하시고, 또 너무 깊게는 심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에, 어느 정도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으면, 예, 약간 촉, 그, 발화될 때까지, 어, 촉촉하게 좀 수분을 유지해 주는 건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말 농장이잖아요. 주말 농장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 가니까, 그래서 이제 씨앗을 미리 한 이틀 정도 담가 놨다가 심게 되면은, 어, 그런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은 거의 발화가 잘 됩니다. 씨앗만 잘 골라서 심게 되면 발화가 돼요. 요건 좀, 어, 칠월 달 정도 돼서 일 차 전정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아, 그런 다음에는 한 팔월 달, 구월 달 정도 되면 많이 커요. 그리고 이제 꽃도 피게 되거든요. 예, 꽃 피게 되면 저렇게 낫으로 툭툭 쳐가지고, 어, 좀 약간 반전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뭐 이게 넓은 지역 같은 경우는 뭐 이, 예측기로 자른다든가 뭐, 어, 도구를 사용하지만, 저는 딱 이렇게 한 줄만 심었기 때문에, 예, 이렇게 낫으로다가 지금 쳐내는 거는 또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 또 많이 자라 있어요.
자라있는 거 쳐주고, 지금 쳐주는 목적은 전 꽃하고 열매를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히카마는 꽃이나 열매를 쳐주지 않으면 그 영양분이 다 그쪽으로 가요. 그래서 밑에 있는 구근이 좀 덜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씨앗을 채취할 거 아니면 웬만한 거는, 어, 열매에 달리면 따주고요. 꽃 같은 거 있으면 꺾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히카마는 또 효능도 또 다양해요. 그래서, 어, 주로 그 다이어트에 많이 또 드세요. 왜냐면 얘가 또 저칼로리인데다가 또 포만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용으로 많이 먹거든요. 이것도 일주일 만에 왔더니 또 꽃이 이만큼 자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속 주일마다 이렇게 몇 개씩 잘, 자릅니다. 그래도 계속 꽃이 펴요. 그래서 꽃 피는 대로 계속 잘라주고 열매 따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혈당 조절과 또 당뇨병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한 십여 년 좀 됐는데 아직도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텃밭에 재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는 페피노 멜론인데 여름 내에 자라기만 하더니 약간 찬바람이 부니까 꽃이 피더라고요. 찬바람이 부니까 꽃이 펴가지고 요거 영상 찍을 때는 이제 조그맣게 맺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마 이거, 이거 페피노 멜론을 우리나라 지방에서는 조금 안 맞는지, 아, 여름에는 꽃이 펴도 안 달리더라고요. 이제 열매 요만한 거 하나 마-, 맺혔어요. 저희 옥상에 있는 건 좀 크게 맺혀 있는데, 그래서 페피노 멜론을, 어, 내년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시월 육일 날 제가 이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확할 때는, 어, 낫으로 쳐도 되고요. 저는 그냥 몇 개 안 되니까는, 어, 가위로다가 해가지고, 어, 잘랐습니다. 그리고 잘랐을 때 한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정도 줄기를 남겨놓고 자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히카마가 이렇게 좀 연해요. 연해고 표피가 약하기 때문에 잘못 수확할 때 찢어져요. 찢어지고 껍질이 벗겨지면 저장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최소한 상처 안 나게 잘, 음, 수확을 해야 됩니다. 어, 지금 보시면 그 큰 곡괭이로, 그 쇠사랑으로 다 이렇게 깊게 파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수확을 합니다. 근데, 어, 너무 크, 너무 커요. 지금 제 머리보다 더 큽니다. 지금 수확한 게 제 머리보다 좀 더 큰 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조심조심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저, 어, 껍질이 잘못하면 뽑을 때도 껍질이 벗겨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슬쩍 건드리기만 해도 벗겨져요. 그래서 껍질이 벗-, 벗겨지면은 저장성이 좀 약해요. 그래서 최소한 껍질 안 벗기, 안 벗겨지게, 예, 수확을 하신, 하신 다음에 한 이, 삼 일 정도 그늘에 말리, 말리셨다가 신문지 있죠? 신문지로 이렇게 개별 포장해서 저장을 하시면 조금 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저온 저장고가 있거나 이런 데가 있으면 그런 데 보관하면 되지만, 사실 뭐 텃밭 조그맣게 하시는 분들 그런 거 저도 없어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잘 보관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거의 다 그 주위 분들 그 뭐 한 몇 개씩 나눠 드릴 거예요. 저도 한, 한 대여섯 개만 먹고 나머지는 다 주위 분들 그냥, 어, 나눠 드리고 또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또 드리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수확하고서 한 많이 드리고 왔어요. 많이 드리고 오고 그냥 전 조금만 먹을 만큼만 가지고 올 겁니다. 저거, 저거는 너무 커가지고 올라오질 않네요. 예, 진짜 커요. 예, 지금 옆에 뒷집 사장님이 오셨는데 지금 뭐 커가지고, 예,
이게 상처 나면 안 돼서. 상처 나면 안 돼서.
정말 커요. 제 머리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히카마가 수확하는 재미가 있어요. 처음에 심으실 때 토양 살충제 뿌리고, 그 다음에 거름 좀 뿌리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 좀 뿌릴 수 있으면 복합비료 정도 뿌리고요.
아이고, 씨.
한 일주일 후에 씨앗 파종을 하면 됩니다. 씨앗 파종도 되고 또 모종도 되는데, 예, 웬만하면 씨앗 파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까졌네.
씨앗, 씨앗 파종 하시면, 그리고 수확할 때까지 거름 한 번도 안 줬어요.
우리는 잘 좀 보관하는데.
아, 멀칭, 멀칭 하시고 거름 한 번도 안 주고요. 그냥 간간히 와서 꽃하고 그 다음에 그 씨앗만 이렇게 따줬습니다. 그거 외에는 할 일 없어요. 그래서 한 오월 달에 파종을 해, 해서 지금 시월 달에 이제 수확을 하면 됩니다. 물론 조금 더 따뜻한 지방은 조금 더 일찍 파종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저는 오월 중순경에 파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스스랑으로 깊게 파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이, 수확을 하면 됩니다. 예, 뿌리가 깊게 들어가 있죠. 저기 보시면 좀 약간 벗겨진 거 있죠. 저거 벗겨진 거부터 드셔야 돼요. 왜냐면 벗겨지면은, 어, 보세요. 벗겨졌죠. 이런 거는 쉽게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드실 때, 예, 벗겨진 거부터 드시면 됩니다. 이거 드실 때는요, 그냥 생식을 하셔도 돼요. 그냥 잘라서 한 일주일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잘라서 드시게 되면은 무랑 배의 중간 맛이에요. 그래서, 어, 냉장고에 놓다가 드시면 참 시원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육회 같은 거 드실 때 채 썰어서 육회랑 섞어, 배 대신 육회랑 섞어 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건강에 너무 좋습니다. 뭐 당에도 좋고요. 그다음에 피부에도 좋고, 뭐 또 뭐 비타민 C와 또, 어, 항산화 물질이 또 많아서 피부에 탄력을 또 유지한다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좋은 게 너무 많아요. 뭐 또 인과 또 마그네슘 등 또 미네랄 등이 있어서 또 뼈나 또 치아의 건강에도 좋다고. 지금 제 주먹보다 제 주먹이 한 열 배 크기 정도 되죠.
엄청 큽니다. 그래서 정말로 수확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히카마 정말 몸에 좋으니까는 한번 재배해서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배하기 너무 간단해요. 심어놓고 그냥 숨만 치고 가을에 수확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gardenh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